하이유.
조심해. 폭발하니까 사라졌네.
이게 뭔 딜이지? 어, 모르겠네. 방금 뭔 데미지예요? 나도 셀린 해봐야 되나? 아, 갑자기 다니엘 겁나 하기 싫어. 나도 셀린에 엄청난 재능이 있지 않을까?
대부분
자, 두고자.
기포 사라졌네.
오케이! 난 셀린 고수가 된다. 엄. 셀린 고수가 될 거야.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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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Is your head spinning too? 근데 그때 있었다면
쉽지 않아요, 근데. 당구가 이게 진짜, 아니 그, 그 당구장 그거 아니야? 약간 그 무서운 무서운 애들 가는 거.
학교에서 폭발 사건이 있었나?
찐. 뭐!
조금
당구장을 왜 감? 셀린으로 당구 치면 되는데 <laughs> 이게 나한테 당구다.
꺼져라.
<laughs>
우리는 모두 죽었다 정할 거야. 안녕.
예.
금세 잘려나갈 거야. 한번 묶어볼까? 옷이 찢어졌네.
야, 연습 모드에서 하루 종일 한 보람이 있네.
쓰러지지 않겠어요.
괜찮은 집이 있어. 기포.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잘 가.
야, 너 뭐야, 너 뭐야? 지금! 지금 최고 기록임, 최고 기록! <laughs> 응?
팡팡. 터져라. 잘 가. 터져라. 팡팡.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한 명이 사라졌네.
어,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응. 피할 틈은 주지 않겠다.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낯설어.
침착해, 침착해. 저건 나한테 오는 오메가다.
시간인가요?
아까 연습 모드에서 한번 했잖아. 응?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조심해. 폭발하니까. 물놀이 시간인가요?
Good, good, good.
안녕.
엄. 아, 엄, 엄, 엄.
경찰입니다.
아!
잠시만요. 터져라. 사라졌네.
저거는 감마다, 감마. <laughs> 아, 방금 저격 성공했는데 누가 캔슬해서 풀림? 나가? 미션 끝나면 셀린 육이냐고요? 아니 근데 원래 재미, 재밌어가지고 하다가 미션 들어온 거라 셀린 계속 할 건데요. 근데 이 위에 미션 시간 좀 늘려주면 좋겠다.
관광석 오늘은 미안해.
<laughs> 시간 늘려주시면 좋겠다.
누군가 확인.
엄. 뭐야, 아래 셀린 또 있다.
예? 예? 퍼져라. 예? 퍼져라. 날아가야지. 안녕. 응, 에이든을 담당이 움직이는
내가 이겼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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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안전지대가 예? 응. 예? 응. 퍼져라. 날아가야지. 잘 가. 예? 예? 깊. 예? 불타는 정도 보여줄. 잘 가.
와!
첫 실전도
음. 아, 이제 이 좀 그래도 굴러는 가는 듯?
일단
굴러는 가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야, 난 이 정도로 만족하긴 해.
혹시 이것도 터질까?
일단 일단 만족. 뭐야?
도망쳐 보시죠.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아니, 와.
안녕.
아, 빵야빵야 진짜 진짜 미간 잡아 뜯고 싶다. <laughs> 진짜.
현장 강화 같은 거네? 안녕.
아유가 미간이 넓잖아요.
응.
아, 저거 어떻게 죽이지?
잘 가. 예? 응. 안녕. 퍼져라. 내가 줄어들고 있어. 괜찮은 집이네. 이게 안녕. 예? 불타는 정도 보여줄. 예? 응. 예? 깊고 움직이는 예? 예? 응. 예? 응. 잘 가. 깊고
아, 뭐, 뭐, 막, 막 눌렀어.
응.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
어, 메시띠. 포코 헤르메스.
시소
아, 프리즘은. 아, 지금 일 등 하면 지금 육만 원인데, 응?
불타는 정도 보여줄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낭만 챙길 시간이 없다니까?
누군가 죽어 호흡과 마음으로 가다듬도록 해.
이제 템은 한동그라미님이랑 똑같다. <laughs> 아이템은 똑같아. 할 수 있어.
예? 예? 응. 잘 가. 퍼져라. 날아가야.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아, 저 근데 아직 잘, 잘 모르겠어요. 잘.
안녕.
이거 실수하면 진짜 큰일 날 듯? 실수하면 큰일 나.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 진짜 쉽지 않다.
수면 중. 안녕. 예? 퍼져라. 도망쳐 보시죠. 안녕.
안녕. 예? 피할 틈은 커져라. 예? 핫!
아!
예?
아, 손 떨지마, 떨지마, 떨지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하자, 침착하게.
잘 가. 예? 예? 커져라. 커져라. 핫! 잘 가. 안녕. 예? 아직 안심할 때가 아니야. 아직 안심할 때가 아니야. 예? 예? 결정을
나이스! 거치지 수고하셨습니다.
문제 해결.
와! 아, 좋아요. 와! 야, 이걸 따가네, 진짜. 야, 이걸 따가네. <laughs> 성공! 미션 성공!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이걸 일 등 하냐, 진짜. 와, 지렸다. 아, 질까봐 진짜 개쫄렸어요, 진짜로. 어, 나 진짜 큰일 날 뻔. 와, 진짜 오늘, 오늘 몇 시간 했죠? 여섯 시간 반 정도 박았다고요? 그런 거 같아. 근데 진짜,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진짜 지렸다, 진짜.